뭐해?
비가 오면, 오늘 비 온대. 비가 오면 산책 못 나가잖아. 응? 오늘 산책 나갈 수가 없대. 그래서 나갈 거야? 응? 비옷, 비옷 있어, 너? 비옷? 비옷 입고 나갈 거야? 어? 비옷 입고 나갈 거냐고. 응? 산책 오늘 비가 와서 못 나간다고. 관심 없어? 나가든 안 나가든 관심 없어? 먹을 것만 있으면 돼? 응? 어떻게 생각해? 응. 비가 많이 온다는데. 응? 그냥 집에 있겠다고? 응? 왜? 너 우비 입고 나가. 응? 우비 입고 나갈까? 우, 우비 입고 나가? 응? 어떻게 생각해? 우비 입고 나갈 거야?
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. <laughs> 간식 생각밖에 없다. <laughs> 간식 내놔, 간식 내놔, 간식 내놔. 간식 줘? 저 오늘 산책 못 나가. 비가 너무 와. 비가 너무 오지. 망했지, 오늘은. 오늘은 못 나가, 멍청아. <laughs> 청이 오늘 못 나가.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. 오늘 집에서 놀자. 오늘 하루만 좀 이해 좀 해, 네가. 밖에 안 돼. 청이 내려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아니야. 형이 내려오고 싶어? 어떻게 내려와야 돼? 어떻게 해야 돼, 내려오려면? 옳지. 청이 내려와. 청이 내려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아니야. 비가 오고 <laughs> 어쩔 줄 몰라 하고. 안 돼. 청아, 일로 와. 비가 오고 어쩔 줄 몰라 하고 비가 오고. 아니 이렇게 갑자기 비가 많이 오는 건 반칙이지. 씨. 정 앉아. 너 여기 나가면 오늘 목욕해야 돼. 아이고 안 되지. 못 나가. 일로 와. 아주 큰일 나는 거예요. 멍청이 앉아. 여기 앉아 좀 쉬자. 우리 옛날에 앉아 쉬었잖아. 저기가 냄새 보고인데 저기 뭐가 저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서 너는 못 가지, 바보야. 야, 너 못 가, 거기. 거긴 진드기 밭이라고.